안녕하세요 여러분, 서윤이에요. 오늘은 이렇게 김밥을 만들 거예요. 그럼 let's go! 먼저 밥을 밥 위에 올려줍니다.
얇게 펴서 달래.
밥을 얇게 얇게 펴줍니다. 이제 재료를 넣어줍니다. 소세지를 한 줄로 쭉쭉쭉 넣어줍니다.
이렇게 쭉. 어, 그렇지.
이렇게 아래로 한 줄, 아래로 한 줄 쭉 넣어줍니다. 소세지는 뜨거우니까 보호자분들과 함께 하세요.
꽉꽉 눌러줍니다. 꽉꽉 눌러줍니다. 이렇게 하면 김밥이 완성됩니다. 그리고 칼로 잘라줄 겁니다.
이건 엄마가 해줄 거예요.
이건 저희 엄마가 해줄 거예요. 여러분들도 보호자분들과 함께 꼭 하세요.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보여줘야지. 손, 손. 인사, 안녕, 인사해, 안녕, 인사해. 인사.
안녕히 계세요.